미미한 그녀의 생활 속 한의학. 안녕하세요. 미미한 그녀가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되게 중요한 육부 중에 하나인 장기인데요. 그 방광에 대해서 한의학적 관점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방광은요, 소변을 저장하고요, 그 소변을 배설하는 기능을 해요. 참 간단하죠. 그런데 이런 간단한 역할을 하는 그 장기에 여러 가지 문제로 좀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죠. 네, 우선 방광에 대해서 한의학적으로 얘기할 때 방광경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자, 방광경은요, 자, 눈 이렇게 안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얼굴 그리고 머리로 가서요, 이렇게 뒤로, 자, 뒤통수로 이렇게 내려와서요, 또 목 뒤, 그리고 등을 타고 쭉 내려옵니다. 그래서 또 다리 뒤쪽, 무릎 뒤쪽 해서 자, 새끼발가락 옆에서 끝나요. 네, 아주 깁니다. 아주 길어요. 그래서 족태양 방광경이라고도 하는데요. 한의학적으로 제가 배울 때 그래서 태평양 같아요. 자, 우리 몸을 아주 우리 몸 신체의 많은 부위를 이렇게 덮고 있는 경락이에요. 그래서 방광경이 치료하는 병증들은 아주 다양합니다. 허리, 다리, 생식기, 또 방광, 정신병, 눈병, 감기 등등의 방광경으로 치료를 하는데요. 그러면 자, 여기 딱 보시면 자, 방광경에서 중요한 혈자리, 자, 우리가 그 셀프 마사지하기 참 쉬운 혈자리, 자, 위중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바로 무릎 뒤 정가운데예요. 정말 쉽죠. 다리를 좀 구부리시면 앉아 계셔 있을 때, 앉으실 때 말이 꼬입니다. 자, 요 위중혈, 그 무릎 뒤쪽 정중앙인데요. 거기를 이렇게 셀프 마사지, 이렇게 지압을 해주신다거나 아니면 정말 톡톡톡톡 때려주신다거나 하면 그 건강한 방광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어요. 자, 위중혈은요, 보통 방광염이나 아니면 요실금, 또 아니면 치질, 아니면 허리질환, 이런 여러 이렇게 질환에 침을 놓아서 치료하는 혈자리인데요. 자, 그 부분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이렇게 탁탁탁 쳐주시고 부드럽게 지압을 하시면 방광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재발이 잘 되잖아요. 그리고 요실금도 어떤 이유로 이렇게 근육 약화로 인할 수도 있고 방광의 그 방광이 약해서 일어나는 건데요. 요 혈자리로 그 요실금, 방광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요쪽을 잘 마사지 해주시면 도움이 되십니다. 그리고요. 또, 이쪽이구나. 자, 보시면 풍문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보면 흉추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에 풍문이라는 혈자리가 있는데요. 이것을 이렇게 제가 스스로 찾기는 힘들어요. 근데 보통 보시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여자분들이 숄을 이렇게 걸치시잖아요. 그 숄로 그 윗부분으로 이렇게 가려지는 부분, 그 부분입니다. 근데 풍문이라는 그 뜻이요. 풍은 풍사를 얘기해요. 바이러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사기가 그 침입하는 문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따뜻하게 이렇게 보호해 주시고 또 이렇게 숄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덮어주시면 감기를 예방할 때 참 좋겠죠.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감기 초기 때 제가 하는 방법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족태양 방광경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사기, 바이러스, 감기 바이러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 풍한사 감기 바이러스가 제일 먼저 침입해서 만나는 그 방어 전선이 태양경입니다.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그 태양경이 무너지면요, 그 감기 바이러스가 점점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진입해서 감기가 낫는데 아주 오래 걸려요. 근데 감기 초기에 태양경에 있다. 그러면 저희가 그 방어선을 보호해주는 방법으로 저는 어떻게 하냐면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 그리고 오렌지 에센셜 오일을요, 캐리어 오일에 이렇게 블렌드해서 섞어서 이렇게 발라줘요. 그래서 목 뒤, 방광경이 흐르는 목 뒤, 그리고 풍문이 있는 지점, 그리고 어깨, 이 부분을 막 발라줍니다. 그래서 방광경에 힘을 줘요. 방어전선에 힘을 줘요. 그래서 제가 감기 초기 때는 그렇게 감기를 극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네, 방광염과 요도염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제 주변에 여자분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방광염에 좋은 약재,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근이에요. 자, 연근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우절이라는 이름으로 한약재로 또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청열 이수작용이 있어요. 청열, 열을 이렇게 식혀주고요. 자, 우리 몸 안에 있는 물을 다 스려줍니다. 자, 한방 한방학적으로 봤을 때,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방광염의 원인은 습열이에요. 그래서 연근이 그 습열을 제거해 줍니다. 또한 어혈, 통증 있는 어혈도 또 제거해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연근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연근 조림, 또 저는 연근 샐러드를 좋아합니다. 연근 샐러드, 연근 죽을 약식으로 이렇게 반찬으로나 이렇게 음식으로 드셔주신다면 방광염, 요도염을 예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그런 증상이 일어나도 그 음식을 드심으로써 방광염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그 연근은요, 연근죽은요, 기력을 보호해줘요. 자, 그래서 면역력도 높아져서 당연히 다른 염증에 감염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미국에서는요, 제가 또 환자를 많이, 그쪽은 이렇게 소양인들이 많으세요. 열성이 있으신 분들. 그래서 여자분들 중에 요도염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은 뭘 드시냐? 그 나라의 민간요법으로 크랜베리를 드세요. 크랜베리 주스, 설탕이 없는 크랜베리 주스나 아니면 말린 크랜베리를 이렇게 드시는데요. 자, 크랜베리의 효능이 보면 요도에 박테리아가 붙어서 이렇게 감염되는 것을 막는 작용을 하고요. 특히 대장균으로 인한 요도염에 그렇게 효과가 있다는 보고서가 발표되어서 그런지 서양에서는요, 아주 오래전부터 약재로 쓰이고 있는 게 크랜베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잘 구할 수 없지만 그 나라에서는 또 그 나라에서 아주 잘 구할 수 있는 과일이라서 그렇게 쓰이고 있어요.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에센셜 오일로 방광염을 이렇게 방광염을 완화시키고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bergamot, tea tree, 오레가노, essential oil 이 세 가지를요, 블렌드, 비율에 맞춰서 블렌드를 해주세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섞어주신 다음에 좌욕을 해주셔도 좋고요. 한 방울 정도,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좌욕을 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다른 오일과 또 캐리어 오일과 섞어서 복부, 하복부, 아니면 사타구니, 허리 쪽에 이렇게 발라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십니다. 그래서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정유예요. 그리고 이 세 가지 에센셜 오일을 섞어줄 때는 꼭 비율에 맞춰서 또 정량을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시고, 될 수 있으면 이 에센셜 오일을 아시는 분들과 전문가 상담하신 다음에 블렌드해서 사용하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방광에 대해서, 방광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의학적 관점으로 이야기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